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토바이 사고는 경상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만큼 사고가 났을 때 보호받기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는 오토바이는 충돌에 취약하죠. 화물차는 어떨까요? 화물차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4월 6일 제주대 입구 사거리에서 화물차가 감속하지 않고 1톤 트럭과 버스 2대를 추돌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3명이 숨지고 59명이 중형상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은 결국 인재로 밝혀지며 마무리되었는데요. 이에 제주자치경찰단은 사고가 난 516 도로에 4.5톤 이상 화물차 운행을 금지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고가 왜 일어난 것인지, 왜 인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과적입니다. 적재의 용량보다 2500kg, 즉 2.5톤이나 초과하여 한라봉을 실었다고 합니다. 총 8.6톤의 한라봉을 싣고 달린 건데, 자, 요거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라봉 한 박스가 평균적으로 5kg 된다고 하겠습니다. 이 5kg 박스 안에 17개에서 25개의 한라봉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럼 한 박스의 평균을 20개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2500kg을 초과했으니 5kg 상자가 500상자네요. 한 상자에 20개가 들어가 있으니 총 한라봉은 10,000여 개를 더 적재를 한 겁니다. 자, 한라봉 10,000개를 눈으로 본 적도 없지만 듣기만 해도 정말 많다고 느껴지죠. 차가 무거워진 만큼 사고가 났을 때 감당할 수 없다는 건 바로 이 사고가 그 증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점입니다. 주의력 부족. 자, 화물 사고를 낸 운전자는 제주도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도로상을 잘 몰랐다, 여기가 급경사인지 몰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것 자체가 주의력 부족이죠. 자, 내가 잘 와보지 않은 곳일수록 주의 깊게 도로 상황을 체크하면서 운전을 해야겠죠. 그런데 내가 제주도에서 운전을 많이 해보지 않아서 몰랐다라는 말의 많은 분들의 공분을 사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문제점입니다. 안전교육 부분인데요. 자, 화물 운송업체가 안전교육을 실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화물 운송 종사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나 공부를 하신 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화물 운송 사업자는 반드시 운행 전 안전교육 및 안전점검을 실시 혹은 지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고 나겠어 라는 안일한 생각이 가져온 대참사가 바로 이 사고가 되겠네요. 자, 이에 화물 운송 관계자는 교육은 안 했다, 그냥 일단 지금 문제 확인 중이니까 기다려봐라 라면서 지난 4월부터 두 달간이나 시간을 끌어왔습니다.
네 번째 문제점입니다. 운전 미흡인데요. 자, 버스나 대형 화물차의 경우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유압 브레이크만으로는 제동력을 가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무겁기 때문인데, 그래서 에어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근데 이 에어 브레이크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에어를 충전하지 않은 채 운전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이 에어 브레이크는 엔진이 어느 정도 작동이 된 후에 이제 그 기압, 에어가 차게 되어 있는데, 이 사고의 운전자는 브레이크 에어가 가득 차지 않은 상태임을 인지하고도 운전을 감행하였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제동력 부족으로 인한 사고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화물 운전자는 그저 괜찮을 줄 알았다, 운행하다가 에어가 충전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라는 굉장히 무책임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점들을 미루어 보았을 때 결국 이 사고는 인재이다, 사람이 만들어낸 사고다라고 결론이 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4월 6일 사고 당일부터 이게 두 달 동안 6월 7일 될 때까지 유가족에 대한 사고를 단 한 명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화물 운송 관계자는 그저 문제를 확인 중이라며 다른 대답은 하지 않았고요. 이제 화물 운전자 같은 경우에서도 그냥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한 잘못만 시인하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근데 또 열받게 하는 멘트가 하나 나옵니다. 당시 사고를 발생시킨 화물차는 지입차였죠. 자, 지입차라는 것은 이제 주인이 따로 있는 화물차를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사고가 나니까 화물차 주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근데 제 차는요? 멀쩡한가요? 자, 사람이 3명이나 돌아가셨고 59명이나 다치셨습니다. 화물차 주인까지 이런 태도를 보이며 유가족에 대한 사과는 없이 일을 진행하다 보니 이 사실을 알게 된 국민들은 청와대에 청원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 달 30일까지 청원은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물론 처벌이 가해지겠지만 분노한 국민들이 가중처벌을 원하는 것이죠. 자, 부랴부랴 재판이 열리고 난 뒤에서야 운송업체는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였습니다. 사고가 난 4월 6일 이후 2개월이 지난 후에야 말이죠. 그래도 다행인 소식이 있습니다. 자, 사고 당시 심정지였던 김모양의 아버지가 수술에 필요한 혈액을 위해 헌혈을 부탁했습니다. 근데 이 SNS를 보고 제주도민 100분이 넘는 분들이 지정 헌혈을 해서 김모양을 돕겠다며 헌혈을 하신 소식이 알려지게 되었죠. 헌혈 관계자분들은 평소 AB형이 많이 안 나오는데 대기자까지 발생하고 있다며 많은 분들이 와서 헌혈을 해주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아버지는 SNS를 통해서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자, 이처럼 화물사고는 정말 많은 사상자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것은 첫 번째, 과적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과적하지 않는 것이 안전운전의 시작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방어운전을 명심하는 것입니다. 방어운전이라는 것은 다른 운전자들의 실수에 대비하며 하는 운전이죠. 운전자와 잠재 피해자들을 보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점검은 확실히입니다. 자, 화물차는 사실 살인병기와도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 전이나 운전 후 점검 사항들 대해서는 절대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끝으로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 정신적 트라우마를 가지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그들은 남은 여생에 행복하기란 정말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가족을 지키는 것과 연결이 될 것이고요. 안전과 건강에서 가족의 행복도 시작된다는 것을 꼭 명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돌집사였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